잘 봐봐. 이 점이 이렇게 O, A, B, C가 뭐 이렇게 뭐 사각형이 있다고 이렇게 가정하자고 이렇게. 오케이?
예.
이거 O가 여기 있는 거야. 그렇지? A가 여기 있는 거야.
네.
B가 여기 있고 뭐 C가 여기 있다고 하잖아.
네.
그런데 이거를 두 개를 연결해 보는 거야. 예를 들면은 P가 어딘지 몰라. 여기쯤 있다고 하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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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지, 그래 그래.
네.
그런데 얘 합이 더 작을까? 아니면 여기쯤 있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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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더 작을까? 어느 게 더 작겠어? 합이.
빨간색.
어, 이 안쪽으로 작아지겠지?
네.
근데 우리는 최단거리가 무슨 거리? 직선거리인 거 알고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에이씨와의 최단거리 구하고, 그렇지? 이렇게 에이씨 최단거리 구하고, 아, 네, 이거 어떤 새끼가 이렇게 했는지 이렇게, 그지?
네.
그 다음에 뭐 B와의 최단거리 구하지.
예. 네.
만나는 점 있지. 여기가 뭐야?
네.
바로 P 최소로 만드는 점이지. 왜? 길이를 줄였잖아요. 최, 최단거리로.
네.
이해돼 안 돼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에이씨 최소값 구하니까 이 길이 이제 에이씨 길이 구하면 되겠지. 에이씨 길이 어떻게 돼? 루트 얼마? 사 더하기 삼십육, 이 루트 십.
그 사, 사십. 네.
그 다음에 오비지 루트 얼마? 삼십육 더하기 얼마?
사.
사, 이 루트 십. 정답은 오 번.